자, 첫 번째 시청자분 전화 통해서 먼저 만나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수고하십니다.
어떤 고민 가지고 계세요?
네. 아, 네, 저는 그 상도동에 그 지역주택조합을 삼 년 전에 가입을 했어요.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그, 지금 현재 그, 어, 뭐지? 그 땅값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 땅값으로 해가지고 그 피트 대출을 낸대요.
네. 네.
그래서 지금 그거를 가, 계속 갖고 가야 될지 아니면은 저희 해, 해지를 해야 될지 궁금해가지고요.
아. 네, 그렇다면 저희가 상세한 상담을 위해서 지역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여쭤보도록 할게요. 상도동까지만 이야기하셨는데 그 뒤에 그러면 어떻게 저희가 보면 될까요?
예. 아, 상도동 이십삼에 사십이회 그, 그 지역이거든요.
네. 지역주택조합 말씀하시는 거죠?
지역주택조합이.
네, 알겠습니다.
네네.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인사 나눠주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십니다.
예, 예.
대표님, 감사합니다.
아마 한 이, 삼 년 전에 조합원이 되셨는데 별로 진척이 없다 보니까 지금 마음고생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앞으로는 가능한, 어, 지역주택조합에는 좀 뭘까요? 좀 신경을 안 쓰시는 게 좋아요.
네.
그만큼 리스크 레벨이 높은 투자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미 지금 이미 가입을 하셨기 때문에 내신 조합비라든지 계약금이라든지 이런 걸 돌려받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네. 아, 지금 현재로는요, 그, 피, 저, 대출을 내서 땅값을 그 이주자들한테 줘야 되기 때문에, 예, 그, 저 돈을 좀 추가적으로 더 내라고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렇다고 또 추가, 뭐 추가로 뭘 내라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런 게 계속 이게 반복되는 사, 사례가 나오는 게 이 지역주택 사, 사례입니다. 예, 거기뿐만 아니고요.
아, 예.
다른 지역에서도 그런 사례들이 비일비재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제가 좀 지도 보면서 말씀 좀 드릴 거요, 드릴게요.
네.
아마 상도역에서 주신 이 상도역 인근에는 좀 사업 속도가 빠른 상도 지하차도 옆에도 한 군데가 있고요. 상도 이, 상도 이편한 세상 이쪽에도 한 군데 있는데 아까 주신 지번을 말씀 이십삼 번지 일대라고 하셨죠?
아, 네. 네네.
예, 아마 좀 진행이 좀 더 늦은 곳 같아요. 그 상도역 가까운 쪽은 그래도 많은 부분들이 지금 철거가 좀 돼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아마 이, 이곳을 갖다가 언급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습니다. 한 이, 삼 년 전에 지금 조합원이 되셨는데, 예?
네.
앞으로도 갈 길이 굉장히 멉니다. 예?
음.
자, 저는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 어, 그 조합 관계자 이 방송 보시면은 좀 기분이 상할지 몰라도요. 가능한 뭐 추가로 내려갈 때 있잖아요. 내가 나중에 그 자금을 부담하다가 플러스 이자를 감당할지라도 가능한 저는 어, 송금을 안 하시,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즉 버틸 때까지 좀 버티, 버티시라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아, 아, 그러면 이제, 이제 해,
왜? 한 번 들어가게 되면 계속 그냥 오천만 원 들어가지, 삼천만 원 들어가지, 일억 들어가지 이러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헤어날 수, 헤어나기가 어려운 지경으로 빠질 가능성도 있어요.
아, 네.
자, 이 제가 참고로 이해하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조합 설립 인가를 받기 위해서는요, 토, 토지 매수, 토지 확보, 토지를 사용 승낙을 팔십 퍼센트를 받아야 되고, 그리고 조합원 모집, 조합원 모집을 오십 퍼센트 이상을 해야 조합 설립 인가가 납니다.
네네. 예. 네. 네. 예, 조합 설립 인가 난 상태예요.
예, 그러면 여기서 토지 팔십 퍼센트를 확보를 했다는 것은 사용 승낙을 받았다는 거지 토지 값을 다 대금을 지급했다는 그런 의, 의, 의미는 아닙니다.
네네네네.
예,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로 가는 게 이제 사업시행 인가입니다.
네네.
사업시행 인가. 예, 사업시행 인가 가서는 토지를 구십오 퍼센트를 확보를 해야 됩니다.
네.
아, 그래서 구십오 퍼센트까지는 어떻게 어떻게 시간을 갖다가 낭비를 하면서도 갑니다.
음.
문제는 뭐냐? 이제 우리가 착공을 들어가야죠.
네네.
예, 착공 들어갈 때는 토지를 백 퍼센트 확보를 해야 됩니다. 백 퍼센트.
네.
그럼 나머지 오 퍼센트에 대해서 공탁 걸고 소송하고 뭐 이런, 이런다고요. 시간이 굉장히 지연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즉, 그, 아, 이, 그 바운더리 안에, 바운더리 안에 토지 소유자가 삼백 명이라면 삼백 명이 전부 내 땅 팔겠소 이렇게 동의할 수는 나온다는 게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지 않아요.
네. 네.
그래서 상당히 이제 앞으로도 난관이 좀 많이 부딪힐 것 같습니다. 따라서 추가로 납부하라는 금액을 가능한 내지 마시고, 그다음 나중에, 나중에 내가 거기다가 플러스 이자를 갖다가 가산 이자를 추가로 납부하는 있더라, 하는 있, 있더라도 어, 저는 어, 추가 납부하시는 것을 좀 신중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그럼 그건 지금 납부하지 말고 이제 시간이 이렇게 끌고 가다가 나중에 착공에 들어가 가려고 할 때 그때 그럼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가시권에 왔을 때, 예?
아,
어, 이자까지 합쳐서 지, 지급하는 한이 있더라도 어, 대금을 가능한 미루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네. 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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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하십시오.
아, 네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네, 추후에 좀 적절한 타이밍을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계속해서 방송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비슷한 고민 내지는 여러분들만의 고민이 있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 쪽으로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화는 공이 이육삼팔 삼구사구 번으로 받고 있고요. 문자는 샵 삼구팔구 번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시청자분의 고민도 함께 들어보도록 할게요. 시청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네, 어떤 고민 있으세요?
아, 제가 이제 볼, 그 빌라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네.
그 향후 전망하고 이게 좀 오래돼가지고 그 팔아야 될지 아니면 갖고 가야 될지 이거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네. 어느 지역의 빌라를 가지고 계신가요?
아, 신길동이고요.
네.
네, 구, 네, 영등포구 신길동, 네, 구십오 다시 삼백삼 번지요.
영등포구예요. 네. 네. 아, 네.
네네.
영등포구 신길동의 구십오 다시 삼백삼 번지 빌라 향후 전망과 적절한 시기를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대표님 인사 나눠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예.
네.
혹시 거기에서 살고 계세요? 뭐 전세나 임대 주고 계세요?
아, 지금 거기 그 전세 주고 있거든요.
아, 전세 주고 계세요?
아, 네.
예, 예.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어, 저, 저, 뭐 지도 보니까요.
네네.
어, 대방역하고 신길역인데 뭐 거의 뭐 신길, 신길역이 조금 더 가깝거나 뭐 그 중간 정도에 있네요.
아, 네네.
예, 그 중간 정도에 있는 위치인데 이 지역이 재개발이라든지 이런 게 지금 당장 되기에는 좀 어려운 지역 같습니다.
네. 네네. 네. 아, 네.
예, 그래서 혹시 뭐 재개발 관련된 소식을 들어본 적은 있습니까? 왜냐면 그, 그게 이제 신길 뉴타운이 가까운 쪽이라서.
지금 거기, 네, 그리고 그 신길역 주변이 요즘에 그 공공주택,
예, 예. 아, 신길역 주변, 신길역 주변으로서는 시, 새로운 건물들이 많이 들어섰죠.
아, 네네네.
예. 자, 그래서 재개발을 기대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아, 네네.
예, 그래서 저는 노후된 빌라이기 때문에, 예, 빌라이기 때문에 이런 지금 현재 전세를 주고 있다고 그랬어요.
네네. 네. 아, 네.
예, 그래서 어, 뭐랄까요. 저는 매도를 하시라고 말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걸 매도를 하고, 매도를 하고 좀 더 소액이라고 한다면은, 예?
아, 네. 네. 네.
그리고 좀 있는 여유 자금이 조금 뭐 얼마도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예?
아, 네.
좀 가능, 가능한 소액으로 했을 때, 광명시, 예, 광명시 철산동이라든지요.
네. 아, 네. 네.
철산동이라든지 아니면은 노원구, 노원구 상계동 쪽에 소형 아파트를 전세 끼고 투자를 해 놓으시는 게, 그걸로 이렇게 대체해 놓는 게 오히려 보유 가치를 더 높이고 투자 가치를 더, 좀 더 제고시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어, 재개발 가능성이 좀 희박하다고 보는 전제하에, 예?
아, 네. 네.
신길동에 좀 오래된 빌라를 좀 처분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자금 계획을 좀 자금 스케줄을 맞추셔가지고 일단 소액이라고는 전제하에 광명시 철산동이나 하안동 쪽에 있는 소형 아파트라든지 노원구 상계동이나 중계동이나 하계동 쪽에 있는 소형 아파트 쪽에다가 전세, 전세 안고 투자하시는 게 향후 보유가치나 미래가치가 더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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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한번 그런 쪽으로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아, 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타 지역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셨으니까요. 이 부분 눈여겨보시면서 추후에 다른 전략들 좀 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부동산 골든타임 현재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고민 속 시원하게 해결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 고심하시지 마시고요. 저희 공이 이육삼팔 삼구사구 번 그리고 샵 삼구팔구 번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청자분도 저희가 전화 통해서 함께 만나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떤 고민 가지고 계신가요?
아, 네, 저희는 단독주택인데요.
네네.
구로구 고척로 일 길 오십 다시 일.
네. 아, 네.
네, 전망인데요.
네.
아, 여기는 단독주택 그 주변이라 주변에는 거의 다 재건축이 들어갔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저희 집을 포함해서 몇 집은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이거를 끝까지 기다려야 될지 지금 중간에 매도하고 나가야 될지 궁금해서요.
어... 네, 정리를 해볼게요. 구로구 고척로의 일 길 오십 다시 일의 단독주택을 보유 중이신데 향후 계속해서 가져가야 될지 아니면 좀 정리가 필요한지 고민이신 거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인사 나눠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자, 금방 시청자님께서 그 주변은 재건축이 들어갔다고 했는데 재건축이 아니라 그 주변에 단독주택들이 허물고 다시 신축을 했다는 그런 의미 아닌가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우리가, 우리가 말하는 재개발, 재건축 그런 구역이 아니죠?
네. 예, 예, 그러니까, 예, 주택, 예.
예, 다른 집들은 허물고 이제 새로 지었다, 신축을 했다, 그런 의미죠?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주신 지번을 보니까요, 어, 오류역에서 그 건너편 쪽에 있는 거네요.
네. 네. 네.
예, 근데 딱 번지수를 찍어보니까 땅 모양이 삼각형이네요.
네. 예. <laughs> 예, 그렇게 됐어요. 근데 길 앞이라,
예, 예. 예? 예, 예. 일단 이제 골목, 골목 삼거리 딱 코너에 있는 삼각형이에요.
네.
예. 혹시 대지가 몇 평이죠?
사십이 평입니다.
대지 사십이 평이요.
예.
예. 혹시, 혹시 그 바로 뒷집 있죠?
예.
바로 뒷집.
예, 예, 바로 뒷집.
예, 그, 그 뒷집도 좀 오래된 건물인가요?
예, 똑같이 거의 같이 건축한 집이에요.
예. 어, 뒷집도 면적이 한 사십 평은 좀 안 되고 사십 평 가까이 되겠네요.
예, 거의 비슷해요, 저희 집이랑.
예. 그러면 합치면은 거의 한 팔십 평 되겠네요.
네.
예. 제가 그걸 여쭙는 이유가 있어요.
예.
왜냐면은 지금 우리 전화 주신 시청자님의 그 단독주택만 현 상태에서 매도를 하시려면은 매도도 용이하지 않지만은, 왜냐면 이걸 사는 사람은 뭔가 임대수익형 부동산이나 뭘로 신축을 한다든지 이런 걸 고려하고 투자를 하려고 하거든요.
네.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좀 대지 평수가 바로 이게 도로하고도 접해져 있다 보니까 신축을 하다 보면 또 도로선 후퇴도 가져와야 되고, 자, 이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신축하기에는 면적도 좁고 도로선 후퇴도 가져오고 상당히 좀 불리한 것 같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주변 거래되는 시세보다 시세를, 시세대로 받기가 좀 어려운 면이 좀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측면에서 좀 제안을 드려볼 테니까요.
아, 예.
제 제안을 가지고 한번 이렇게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네.
자, 첫 번째 제안은요. 첫 번째 제안은 뒷집하고 같이 협의해서 협의해서 같이 공동으로 매도하시라.
네. 네.
그러면은 충분히 제값을 받으면서 이 한 대지가 한 팔십 평 정도 되기 때문에 매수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꽤 존재할 겁니다.
아, 네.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첫 번째 제안은 뒷집과 같이 협의해서 같이 한번 팔, 팔 수 있도록 한번 해, 해보시라는 겁니다.
아, 네. 네.
자, 두 번째 제안은요. 두, 두 번째 제안은 지금 현재서 거, 거기서 거주하고 계십니까?
네.
예. 지금 월세나 전세 보증금의 수준이, 예, 어느 정도 됩니까?
네. 네, 월세 백만 원 정도 나오고 있어요.
월세 한 백만 원이요.
네.
자, 그러면은 이제 거주하면서 월세 한 백만 원 정도 이제 받으신다는 가정하에, 예?
네.
자, 사십이 평 곱하기 평당 이천 하면, 어, 가격이 예를 들어서 팔억 사천이에요.
네. 네.
그런데 이렇게 다가구 주택을 찾는 사람들이 한 팔억에서 한 십억짜리 찾는 분들이 월세 백만 원에 대해서는 그렇게 매력을 느끼는 수준은 아니에요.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무슨 말씀 드리려고 하냐면요. 리모델링을 좀 하셔.
아,
리모델링을 좀 하셔가지고 월세를 한 이백만 원 수준 이상으로 올려놓으시고 이 매물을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매물로서 이렇게 내놓으시면요.
네.
잘 팔릴 겁니다.
네.
즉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팔억 받을 걸 십억을 받기 위해서, 예?
아, 네. 네.
팔억 받을 것을 십억을 받기 위해서, 예? 한 오천만 원 투입을 해서 인테리어 리모델링을 해서 월세를 백이 아니라 월세를 이백으로 올려놓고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매물로 등록을 하시면은 훨씬 더 잘 팔릴 수 있습니다.
네. 네.
좋은 가격에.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측면으로 제안을 드렸어요.
아,
뒷집과 공동으로 매도하십시오 하는 게 첫 번째 제안이고, 한 오천만 원 정도 투입을 해서 월세 수준을 백만 원 수준을 갖다가 이백으로 올려서 매도를 하시면은 좀 더 좋은 가격에, 그리고 매도도 용이하다.
네. 음,
그래서 제가 그런 두 가지 측면으로 제안을 드렸으니까요. 한번 제 제안을 어, 참고 삼아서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네. 네.
저는 기본적으로 보유하시라고 하는 것보다도 이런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매도하시고, 예, 다른 투자처를 찾아보시는 게 더 현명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제안을 두 가지 드렸거든요.
아, 네.
예, 참고하십시오.
네. 예. 그러면 선생님, 그냥 이거를 그 매도를 하게 되면은 좀 아까운가요?
예, 예. 예, 예.
아직 지금 시기가?
어, 그, 그, 아, 저는 땅 모양이나 이런 것 자체를 봤을 때, 예?
예.
제가 드린 그 두 가지 제안대로 해서 매도를 하시고 좀 온전한 투자 상품으로 바꿔 타시는 것도 괜찮아요.
예.
그리고 이 오류동 일대가 오리, 오리역의 행복주택 들으신 거 아시죠?
예.
어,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임대료 수준 올리기가 그렇게 용이한 지역이 아니에요.
네.
예, 예, 참고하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추가적으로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만한 선택지 드렸으니까요. 참고해 보시면서 다시 한번 투자 계획 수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문자 상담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떤 분께서 보내주셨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구영영님께서 보내주셨네요. 아파트 분양권을 보유 중인데 임대사업자 등록이 가능한가요? 어, 가능한지 좀 확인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대표님, 어떤가요? 가능할까요?
예, 기본적으로 가능합니다. 자, 우리가, 자, 우리가 이제 임대사업자, 요즘에 임대사업자 등록을 많이 하시는데, 임대사업자 등록을 꼭 잔금치고, 잔금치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고 이때 등록을 하는 걸로들 알고 계십니다. 자, 이런 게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이렇습니다. 매매 계약서나, 매매 계약서나 분양계약서, 이 분양계약서만 가지고도 등록이 가능합니다. 등록이 가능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참고, 참고로 단 등록은 가능하지만은 임대 개시 신고, 즉 의무 임대 기간은 이제 표준 임대차 계약서를 써가지고 세입자 맞춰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기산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등록 자체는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또 혼동하기 쉬운 게 있는 게 있죠. 내가 아파트를 분양을 받았는데 아파트 분양가가, 아파트 분양가가 팔억이다. 예를 들어서 팔억이다. 아, 그러면은 분양가가 팔억이다 보니까 기준시가가 육억이 넘다 보니까 아, 종부세 합산 배제가 되는 거 아니냐, 합산이 되는 거 아니냐. 즉 내가 이 분양을 구일삼 조치, 구일삼 조치 이전에, 이전에 분양을 받았다면은 음, 기준시가 육억 이하는 종부세 합산이 배제가 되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아, 내 기준시가를 분양 가격으로 볼 거냐 하는 것도 우리가 자꾸 이게 혼돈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렇지 않고요. 주변 비슷한 유사한 새 아파트의 기준시가를 참고해서 거기다가 약간 다소 플러스 알파를 해서 보시면은 아, 내 아파트의 기준시가를 나름대로 예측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입주 시점에, 입주 시점에 내 아파트 분양 가격, 분양가하고 기준시가하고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기준시가는 매년, 매년 사월 삼십일 날 이제 발표를 하거든요. 따라서 현재 내 등록하는 시점에서 기준시가가 없기 때문에 이걸 등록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되시는 분이라면요. 그 주변에 유사한, 유사한 새 아파트의 기준시가를 열람을 하셔서 거기다가 다소 한, 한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업해서 보시면은 상당히 객관적인 기준시가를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분양권을 가지고도 분양계약서만 가지고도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은 가능합니다.
네. 임대사업자 등록 가능하다고 하셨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 시청자 문자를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칠팔이이 님께서 보내주셨고요. 목동 아파트 칠 단지 이십 평을 보유한 지가 꽤 오래됐는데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면 종부세 합산 배제 혜택이 가능합니까? 라고 보내주셨는데 이것도 가능할까요, 대표님?
자, 이 부분도 같은 아, 첫 번째 문자하고 연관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목동 칠 단지 이십 평대 같으면요, 제가 알기로는 기준시가가 육억이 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근에 가격 상승이 굉장히 컸거든요. 왜냐하면 삼십 평대가 제가 기준시가가 팔억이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육억이 넘는 경우에는 예, 종부세가 합산이 됩니다. 물론 임대사업자 등록 자체는 됩니다. 왜? 그리고 또 전용 면적이 팔십오 제곱미터 아래이기 때문에 등록 자체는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어떤 재산세 감면이라든지 이런 혜, 또 주택수에서 빠진다든지 이런 혜택은 볼 수 있어요. 단 기준시가가 육억이 넘게 되면은 내가 구일삼 조치 이전부터 보유했다 할지라도 예, 종부세는 합산이 된, 되는 걸로 이게 알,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